안녕하세요. 7월 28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이렇게 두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 보기 전에 코스피 한번 보고 갈게요. 코스피, 예, 코스피 먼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가 플러스 0.42%, 시초가는 좀 떴죠? 예, 1% 정도 떠서 시작했는데, 좀 밀렸죠? 예, 밀리고 마무리가 되었는데, 밑꼬리까지 달고, 분봉으로 좀 보게 되면, 갭이 떴죠? 예, 갭이 떠서 쭉 빠졌다가, 예, 이렇게 쌍바닥 찍고, 예, ABC 찍고, 이렇게 약간 반등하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예, 오늘은 뭐 삼성전자가 대박이었죠. 예, 삼성전자가 오늘 거의 뭐 7% 가까이 6.83이니까 뭐 테슬라와 계약을 뭐 22조 했다라고 이제 뭐 공시가 나왔나 보죠. 그러면서 7% 가까이 상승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코스피는 힘을 거의 못 쓴 거죠. 예, 코스피가 7% 오르면 지수가 최소한 3%에서 4% 이상은 올랐어야 되는데 예전 같았으면 전혀 힘을 못 썼습니다. 예. 참 이것도 참 다른 종목들이 얼마나 무너졌기에, 그쵸? 예. 일단 코스피는 뭐 일단 주봉상 보게 되면, 예, 적삼병 후에, 예, 일단 우리가 이제 저번 주에 양봉을 다행히 만들어내서, 이번 주는 적삼병이니까 한 주 쉬어도 되고, 4개째 만들면 더 좋고요. 예, 그냥 이런 식으로 좀 편안하게 코스피는 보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에너지솔루션. 자, 오늘 제가 이제 미리 이렇게 선을 그어놨습니다. 예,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이 오늘 4.68% 상승이 나왔죠. 예, 일단 과거에는 며칠 전만 해도 각도가 안 좋았는데 지금은 각도가 좀 많이 좋아졌죠. 예, 2월 24일 여기서부터 좀 본다라 그러면, 자, 여기 좀 더 크게 볼게요. 예. 아니, 너무 크게 보니까 이렇게 볼까요? 예. 6월 24일 고점이 38만 6,500원이죠. 예. 2월 24일부터 5월 23일까지 쭉 빠졌습니다. 예. 거의 뭐 한 3개월가량 빠졌죠. 예, 3개월가량 61거래일 동안 쭉 빠졌었는데 지금 현재 오르고 있는 지금 45거래일입니다. 오늘까지 45거래일이면 각도가 더 세진 거죠. 예. 61번 만에 내려왔는데 45번 만에 이렇게 올라왔다는 거는 각도가 그래도 조금 더 좋은 거죠. 예. 그래서 일단은 38만 6,500원을 오늘 넘지는 못했습니다. 예. 오늘 넘지는 못했는데 오늘 일단 멋진 모습으로 마무리가 되었고, 일단 여기 지금 파란색 선 보이시죠? 예. 하늘색 선. 예. 요게 이제 120선인데 우리가 이제 20선이 이렇게 꺾이면은 여기 라인이 저항대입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예. 마찬가지 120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120선도 이렇게 옆으로 그어보면, 예. 잠깐만요. 120선도 이렇게 쭉 긋게 되면, 예, 120선 라인에서 오늘, 예, 저항이 좀 나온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예, 괜찮습니다. 일단 LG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최저점이죠. 예, 5월 23일이 LG에너지솔루션의 최저점입니다. 예, 저점에서 지금 1파동을 만들고 있는 거죠. 예, 1파동을 만들고 있습니다. 만약에 1, 2, 3, 4, 5 이렇게라 그러면 지금 이 과정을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 과정에서 지금 얘는 여기서도 1, 2, 3, 4, 5가 있겠죠. 1, 2, 3, 3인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4, 5 이렇게가 되겠죠. 그럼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인 것 같은데, 일단 1파 중에서 1, 2, 3이라고 보는 이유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거래량이 일단 실렸고, 예, 갭이 보인다는 거는 일단 3파라고 보는 거죠. 예. 어느 위치에서 3파인지 모르겠지만은 여기서부터 이제 만약에 보게 된다 그러면 여기가 1파고, 예, 여기가 2파고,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까지 다 나온 건지 그건 알 수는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우리가 이제 대충 그려보는 건데, 아니면 뭐 1, 2, 3, 4, 5 이게 다 나온 거일 수도 있고, 그럼 오늘의 고점이 1파가 될 수도 있고 내일부터 내려온다라 그러면 2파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3파가 가는 거고, 아직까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예. 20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예, 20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알 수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일단 계속 지켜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최소한 얘가 저점이 26만 6천원이잖아요.
5월 23일에 저가가 26만 6천원이기 때문에 얘가 26만 6천원에 100%인 53만원까지 만약에 1파가 나오면 대박인 거죠. 예, 대박인 건데 일단 우리는 그렇게까지는 생각하지 말고 최소한 50%, 50%면 26만 6천원 더하기 13만 3천원이면 거의 40만원 돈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일단 최소한 40만원, 예, 40만원까지를 일단 보고 더 가면 더 갈수록 좋은 거고요. 예, 1파가 세게 나오면 세게 나올수록, 세게 나오면 세게 나올수록 1파가 만약에 더 세게 나온다. 예를 들어서 뭐 1파가 여기 44만원까지도 많이 넘어간다. 그러면 1파, 2파, 3파, 3파에서는 거의 뭐 전고점을 보러도 가겠죠. 예, 그렇게 되겠지만 일단 1파가 어디까지 가는 거가 중요해요. 예, 1파가 어디까지 가는 거가 중요하니까 지금 현재는 잘 가고 있으니까 그냥, 예, 몸을 맡기는 거죠. 예, 맡기는 거예요. 예, 잘 가줘라. 예, 오늘도 거래량이 뭐 엄청난 거래량이 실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예, 70만 주 정도 실리면서 거의 뭐 4.68% 예, 상승이 나왔습니다. 아주 좋죠. 예. 주봉상 보게 되면 주봉상 구름대를 우리가 이제 여기를 좀 강력한 저항대로 봤었죠. 예. 요 라인을 37만 5천원 라인을 저항대로 봤는데 넘었어요. 아직은 일봉상으로는 지금 안착을 한 거죠. 아니, 주봉상으로는 지금은 안착은 했지만 주봉이 이 캔들이 마무리되는 거는 이번 주까지니까 일단 금요일까지 봐야겠죠. 근데 지금 현재 양봉이 하나, 둘, 세 개째예요. 그래서 적삼병으로 조금 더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넘어주면 좋겠죠. 예, 일단 우리는 최소한 여기 라인까지도 갔으면 39만 6천원 아니면 여기까지도 가주면 더 좋고 40만 1,000원. 점점 이제 목표가가 올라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 주봉상 일단 구름대 위로 머리를 들었어요. 그럼 후행 스팬이 지금 여기 있습니다. 예, 여기 있어요. 얘가 만약에 무식하게, 예, 진짜로 무식하게 여기까지 넘으면 후행 스팬도 넘어갑니다. 예, 42만원까지 가면 후행 스팬도 넘어갑니다. 그러면은 LG에너지솔루션은 그러면 일단 중기적으로는 일단 LG에너지솔루션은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넘어가면 되겠죠. 예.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LG 에너지솔루션이 어떻게 보면은 <clears throat> 그 그 뭐죠? 2차전지 종목 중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형이었잖아요. 예, 큰 형이었는데 가장 바보 같았었죠. 예, 며칠 전만 해도, 예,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예, 며칠 전이면은 요 과거로 요때만 돌아가도 저번 주 수요일로만 가도 바보 같은 형이었잖아요. 그쵸? 예, 240선도 뭐 넘지 못하고 버벅대고 있었는데, 엄청 이 목요일 날 이 캔들 하나로 게임이 끝난 거죠. 그래서 금요일 날 아주 이쁘게 물량 소화 과정을 거치고, 예, 오늘도 멋진 모습이 나왔다. 예, 훌륭합니다. 예, 일단 어디까지 가나 보자고요. 예. <clears throat> 이제 20선하고 비교를 해보면 20선이 여기 있습니다. 예, 이제 조만간 20선하고 120선하고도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날 것 같은데, 이격도가 너무 벌어지면 또 한바탕 조금 옆으로 길 수도 있는 거고, 내일부터 길지 아니면은 내일 한 번 더 오르고 쉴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일단은 여기는 좀 시원하게 좀 넘고 갔으면 좋겠어요. 예, 46만 7,500원이죠. 예, 요 라인은 좀 시원하게 넘고 갔으면 좋겠다. 그래야 각도가 좋아지는 거니까. 그쵸? 예. 46만 7,500원 맞죠? 예. 아, 46만이 아니라 38만 6,500원이요. 아, 죄송합니다. 38만 6,500원. 예. 38만 6,500원을 시원하게 내일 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별거 아니거든요. 여기 별거 아닌데 거의 다 왔는데, 예, 여기를 시원하게 넘고 가는 게 좋다. 아니면 이렇게 될 수도 있겠죠. 만약에 내일 하락한다라 그러면 뭐 이렇게 컵, 예, cup with handle 뭐 이런 식으로 넘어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시원하게 넘는 걸 좋아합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를 cup with handle 패턴 말고 그냥 시원하게 넘고, 예, 그리고 약간 조정받고 이러고 가는 걸 더 좋아합니다. 예, 제 개인적인 성향이에요. 예, 제 개인적인 성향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이 연봉으로도 양봉된 거 아시죠? 예, 연봉으로도 이제 양봉이 됐습니다. 예, 우리가 시가가 34만 8,500원인데, 물론 이제 저번 주부터 양봉을 세웠는데, 일단 흑산병 후에 아직 연봉이 마무리된 건 아니지만 흑산병 후에, 예, 양봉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예. 얘가 만약에 올해 안에 여기죠. 여기 시가까지가 일단 목표겠지만은 여기가 시가가 42만 5천원. 예, 만약에 올해 안에만, 올해라 봐야 뭐 8월 9, 10, 10이 아직 많이 남았지만 여기 이렇게만 끝나줘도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대박인 거죠. 예, 이렇게 끝나면 끝날수록 더 대박인 건데, 하여튼 지금도 좋은 모양을 만들어 가고 있다. 예.
크게 안 되네요. 하여튼, 예. 하여튼 연봉으로도 지금 양봉을 만들어내고 있다. 거래량이 실리면 실릴수록 좋겠죠. 음봉일 때는 이렇게 거래량이 좀 줄고, 예. <clears throat> 양봉일 때는 거래량이 좀 실리는 게 좋겠죠. 예. 좋아지고 있다. 예. 보는 김에 분기봉도 한번 잠깐 볼까요? 분기봉이, 예. 예, 분기봉이 이게 3개월짜리 분기봉이죠. 이게 6월달까지, 예, 4, 5, 6 해서 음봉이 나온 거고, 지금 7, 8, 9월달까지인데 지금 분기봉이 벌써 봉을 하나, 둘, 만약에 여기를 넘는다라 그러면, 정말 대박인 거죠. 예. 44만 4천원, 44만 4천원을 빨리 갔으면 좋겠네요. 예. 좋죠? 예. 분기봉도 좋아지고 있다. 예. 월봉도 좋아지고 있는 거죠. 20선을, 이 우하향인 20선을 관통을 해서 넘어버렸으니까 좋은 거죠. 예. 거래량이 터지면 터질수록 더 좋은 겁니다. 예. 훌륭합니다. 예. 자, LG에너지솔루션은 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내일도 당연히 기대해 보는 거죠. 예, 전고점 넘어야죠. 38만 6,500원 여기를 시원하게. 이때 거래량이 얼마인가 한번 볼까요? 예. 이때 38만 6,500원, 이때 거래량이 23만 7천 주밖에 안 돼요. 23만 7천 주밖에 안 돼서 오늘 거래량이 70만 주. 내일 만약에 100만 주로, 23만 7천 주니까 5배 정도 이상 터지면 대박인 거거든요. 만약에 100만 주, 한 120만 주 이상으로 만약에 38만 6,500원을 넘어서 만약에 장대 한 봉을 세우면 게임 끝이라고 보면 됩니다. 예. 끝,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예. 이렇게 되면, 예. 쉽지는 않아요. 예. 쉽진 않다. 예. 그래도 우리는 기대를 해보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LG화학도 오늘 1.95% 예, 상승이 나왔습니다. 예, 장중에는 3.75%까지 상승이 나왔었는데 잘 가고 있죠. 예, 지금 LG화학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18만 5천원 여기 저점에서 지금 얘도 마찬가지죠. 예, 우리가 파동상 1, 2, 3, 4, 5 이렇게 보면 지금 1파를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1파, 예, 바닥에서 지금 1파를 만들고 있는 중인데 얘도, 예, 오늘 갭이 떴나요? 예, 오늘 얘도 갭이 떴죠? 예, 갭이 떴다라는 거는 얘도 지금 1파 중에서 1, 2, 3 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여기서부터 여기가 1파일 수도 있고 2파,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 3의 5까지 다 나온 건지, 아니면은 뭐 3의 1, 3의 2, 3의 3, 3의 4, 3의 5 더 갈지, 아니면은 뭐 1, 2, 3, 4, 5가 1, 2, 3, 4, 5 이게 다 나온 건지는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예, 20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아직은 모르는 겁니다. 예. 모르는 거예요. 아직까지는 계속 1파 진행 중, 크게 보면 그냥 1파 크게 주면 그냥 1파 진행 중인데, 우리는 최소한 18만 1,000원이니까 18만 1,000원이니까 가장 좋은 거는 100% 나오는 거죠. 18만 1,000원에 100%면 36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36만 원까지 가기를 바라는 거죠. 그러면 1파가 세면 당연히 2파 조정받고 3파가 1파보다도 160% 나오니까 더 강하게 갈 거 아니에요. 예. 우리가 바라는 거는 그거다. 예. 그래야 더 높이 갈 수 있기 때문에 1파가 최소한 세게 나와줘야 된다. 이렇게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봉도 지금 열심히 구름대에서 싸우고 있죠. 예, 이 구름대, 이 두꺼운 구름대의 절반이 저항대인데, 예, 잘 싸우고 있습니다. 예, 월봉도 당연히, 월봉이 이제 20선을 건드렸나요? 오늘 장중에 20선이 32만원이거든요. 32만원인데 조금 못 건드렸네요. 아직 닿진 않았은 것 같아요. 단 것 같기도 하고 안 단 것 같기도 하고. 월봉상 20선이 32만원인데 오늘의 고가가 31만 8,500원이니까 아직 덜 닿죠. 예, 그래서 좋아지고 있습니다. 예, LG화학도 연봉으로 보면 얘도 음봉이 하나, 둘, 셋, 네 개 후에 양봉을 만들고 있죠. 예, 얘가 만약에 올해 여기까지 만약에 회복을 해준다라 그러면 간다라는 신호죠. 예. 지금 이 모양도 어떻게 보면 간다라는 신호인데, 예. 근데 항상, 예, 쉽진 않다. 예, 항상. 예. 월봉도 좋아지고 있고, 얘도 분기봉 한번 볼까요? 보는 김에. 예, 분기봉이 흑삼병으로 분기봉이 나오고 나서 지금 현재 7, 7, 8, 9가 이제 이 봉이거든요. 7, 8, 9가 이제 이 봉이 만들어지는 건데, 벌써 7월달 만에 하나, 두 개의 캔들을 다 먹어치운 거죠. 예. 저번 달에 고가가 27만 6천원인데 여기까지도 먹어치운 거죠. 여기까지 먹어치웠고, 그러니까 6개월 만에 내린 거를 벌써 한 달 만에 먹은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 다음 목표는 여기가 되겠죠. 예, 여기가 되겠죠. 시가가 35만 8천원. 예.
훌륭합니다. 예, 훌륭합니다. 예, LG화학도 지금 좋은 모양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내일도 기대를 해봐야죠. 아직 뭐 5선 위에 있고 지금 잘 나가고 있는데 내일부터 무너질 거다 이런 생각보다는 어디까지 갈 것인가가 더 중요하겠죠. 일단 우리는 얘가 LG화학은 일단 여기 20선 꺾이는 자리 있죠. 여기 20선 꺾이는 자리가 여기거든요. 여기까지 한 34만 4천원, 예. 34만 4천원인데 우리는 한 36만원 가면 18만원에 100% 정도 상승이니까 좀 조정받고, 예, 더 가면 더 좋죠. 예. 100% 더 가면 더 좋은 거고요. 예. 1파가 세면, 1파가 조그마면 3파도 조그말 것이고, 1파가 이만큼 나오면 2파하고 3파는 엄청 세게 나오는 거죠. 예, 우리가 바라는 거는 그거다. 예, 1파가 좀 세게 나오기를 바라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LG에너지솔루션, LG화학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내일 또 보죠. 예, 감사합니다.